연습문제 백삼십이 번입니다. 자, 음, 정육각형이 있고요. 한 변의 길이가 이고요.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G라고 놓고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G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요까지 간 벡터와 여기에서 요까지 간 벡터의 내적을 구해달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를 이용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은 내심, 외심이 다 일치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요 정삼각형의 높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이분의 루트 삼, A가 이였죠. 정삼각형의 높이는 루트 삼입니다. 일단 여기는 루트 삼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이니까 요 높이, 높이를 삼분의 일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삼분의 루트 삼이 바로 요 길이가 되겠죠. 요 길이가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요 길이가 삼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래서 요 벡터까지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여기가 루트 삼이고요. 여기가 삼분의 일에 해당하니까 삼분의 루트 삼. 요거 여기 더해주면은 삼분의 사 루트 삼. 얘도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각은 여기가 삼십 도고 삼십 도니까 육십 도겠네요. 육십 도. 자, 그럼 크기, 크기 코사인 육십, 코사인 육십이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얘하고 얘가 삼이었으니까 이렇게 나눠지고 요거 약분해주면 이가 돼서 삼분의 팔이라는 게 나오죠. 음, 간단하게 나오긴 하는데 요 문제를 이용해서요. 어, 이 방법 말고 새로운 방법을 좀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어, 요 방법을 일단 정리해 놓고요. 새로운 내적 방법을 오늘 가르쳐 줄 테니까 이것도 꼭 익혀야 합니다. 문제 풀 때 도움이 돼요. 어, 어려운 문제 풀 때 도움이 되니까 꼭 익혀봅시다. 자, 여기가 요 벡터와 요 벡터를 내적을 구해달라면요. 어떤 에이비 벡터와 여기 C까지 간 내적을 구해달라면 여기서 이렇게 이걸 연결해서 여기 중점을 M이라고 놓자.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놓자. 자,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에이비 내적과 에이씨를 내적하는데 에이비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요. 에이비를요, 요 벡터를 여기서 간 다음에 요까지 간 벡터로 표현할 거예요. 에이비 벡터를 어떻게 표현할 거라고요? 에이엠 플러스 엠비로 표현할 거고요. 아이고.
엠비, 아니, 에이엠에서 엠비로 가는 거죠. 어, 잘못. 엠비 내적 에이씨 벡터를요, A에서 M으로 간 다음에 M에서 C로 가는 벡터, 이렇게 해서 이걸 전개해 볼게요. 그러면 에이엠 내적, 그러니까 크기 제곱이 되겠죠? 얘와 얘를 내적하면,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내적을 해볼 건데요. 어, 여기가 공통인 게 에이엠이거든요. 에이엠으로 에이엠으로 묶어준다면 요렇게 해주면 에이엠 내적 엠비고요. 요렇게 내적하면 에이엠 내적 엠씨니까 에이엠이 공통이니까 에이엠의 내적으로 묶어준다면 엠비 플러스 엠씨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끝에 있는 거 곱하면 엠비 내적 엠씨예요. 자, 이걸 정리해 보면은요. 요게 뭐냐면 엠비 벡터하고 엠씨 벡터를 더해준다면 당연히 영 벡터죠. 그러니까 얘가 없어져요. 얘가 없어지고 엠비 벡터와 엠씨 벡터를 내적하는 것은요, 크기가 반대니까요. 아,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얘는 엠씨는 마이너스 엠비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엠비 크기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무리 지면 뭐냐면 요 벡터와 요 벡터를 내적한 것은 에이비, 아니 여기 지금 에이엠인데 아우 잘못 썼죠. 아, 미안해요. 여기 이게 뭐야, 에이엠이죠. 에이엠 요 길이, 이 중선이라고 그러죠. 이 중선 길이를 제곱하고 밑변의 반의 제곱, 요 길이의 반의 제곱을 반의 제곱을 해서 빼주면 되겠다. 좀 다시 정리해보면 요 벡터와 요 벡터를 내적하면 요거 이선분의 중점을 잡으면서 요 길이를 제곱하고 요거나 요거나 둘 중에 아무거를 제곱해서 빼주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벡터의 첫 번째는 뭐냐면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가 기본이고요. 두 번째는 그림자와 바닥을 곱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세 번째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요거와 요거의 내적은 중선, 요 길이를 제곱하고 바닥 이 요곳을 이 밑변을 반의 제곱, 요 길이를 제곱해든지 이 길이를 제곱해서 빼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다시 요 길이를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내적은 뭐라고요? 요거 에이엠, 요 길이를 제곱하고 요 길이를 제곱해서 빼주겠다. 자, 이걸 여기다가 한번 적용해 볼게요.
이거와 이거의 내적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해서 요 길이를 제곱하고 요 길이가 무엇입니까? 이죠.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사에다가 요 길이를 제곱해서 빼주면 돼. 이 길이는 높이가 지금 루트 삼이었죠? 그것에 뭐야? 이 대 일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거죠. 어, 요만큼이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이 대 일이니까요. 음, 삼분의 이에 해당해서 제곱하니까 구분의 육이죠. 이거 얘 제곱하면 구가 되고 삼, 이, 육. 삼으로 나눠주면은 삼분의 이가 돼서 삼분의 십이에다가 삼, 사, 음, 아니, 삼분의 사죠. 음, 다시요. 자, 요 길이를 제곱하면은, 제곱하면 여기는 사가 되고, 요 길이가 지금 다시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높이가 이가 돼서 루트 삼이죠. 그러면 여기는 삼분의 이에 해당합니다. 여기는 삼분의 이에 해당하고 요거를 제곱을 해볼게요. 얘는 구, 사, 삼, 십이네요. 어, 육이 아니라 사, 삼, 십이, 삼으로 나눠주면은 삼분의 사가 나오죠. 음, 삼분의 사가 나와요. 그래서 얘는 삼, 사, 십이에다가 사를 빼주니까 삼분의 팔. 아까랑 동일하게 나오죠. 아까랑 동일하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내적하면 중선 길이를 제곱하고 요 길이, 요 길이를 제곱해 주면 되겠다. 요 길이는 지금 어떻게 나온다? 높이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걸 제곱해서 나오면 되겠습니다.